올해도 그 수미 감자 올해 추가를 해서 홍감자를 이렇게 심고 있는데요. 제일 중요한 그 포인트는 일단 돌려짓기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특히 감자 같은 경우는 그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은 폐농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오고 하기 때문에 돌려짓기를 꼭 해줘야 되는 게 포인트고요. 그 다음에 걸음으로는 제일 중요한 게 유기질 비료를 많이 줘야 감자 작황도 좋아지고 하기 때문에 인위적인 비료보다는 가축의 분뇨에다가 이렇게 그 톱밥이나 왕겨를 발효를 시켜서 만든 그 유기질 비료를 많이 넣어줘야 자연적으로 그 맛이 인위적인 맛하고는 틀리게 참 좋다. 크게 그 병충해도 없고 하기 때문에 특히 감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생명력도 강하고. 그다음에 생강 심을 자리 거름 피고 그럼 오늘 하루 일정이 끝이죠.
오늘 또 술 한잔 먹어야 되겠다 이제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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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힘들게 또 일을 하고 농주를 한 잔 딱 먹으면 힘도 나고. 아, 안 온대?
똥냄새 나고 춥고 그래서 안 나간대.
아, 더덕 같은데요?
둘이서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진수성찬 해가지고 와서 맛있겠다.
아우,
야.
무채도 있고. 이 족발보다 낫네.
봐보나.
더덕.
더덕 무침. 더덕 껍질도 안 까고 이렇게 무쳤네. 북어하고 더덕하고 무쳤나봐. 얘네 아빠 또 술김에 또
응?
일하는 게 가쁘가쁘하게 생겼어. <laughs>
원래 힘든 일 할 때 한 잔씩 먹고 해요. 힘도 덜 들고 건강할 때 많이 먹어야지.
우리 엄마가 항상 맛있을 때 많이 먹으라고.
요새는 사람 많이 모이는 데는 될 수 있으면 안 가는 게 좋아. 물론 마스크도 써야겠지만 이렇게 사람하고 접촉을 하는 게 안 좋다 그러더라고. 그리고 손을 잘 닦아야 되고. 날이 이제 완전 봄날 가자.
응, 하나도 안 춥네.
이 매실이 금방 꽃피겠는데 뭘.
응. 매실나무는 이번에 줄 때 이제 향가루를 뿌리지 말아야지. 톡톡 굵어져서. 저기는 바이오체리는 견뎌도 되겠더라고.
지금 너무 불쌍해. 이거 썩 눌러 썩.
응?
썩.
이건 떡 이런 떡이 됐어?
떡이야?
부침개 아니야?
응?
부침개 같아.
예진 엄마 보러 그 일식집을 잡으라 그래. 오늘 예진 엄마 좋아하는 거 먹고.
먹고 싶은 대로 가자.
응.
가라 그래.
오늘 아빠가 쏜다고 겸사겸사해서 그냥. 내일이 생일 아니야 또 예진 아빠. 생일이 다 한 군데 몰려있어.
응, 멀리 있어.
내가 제일 먼저고 예준이가 그 다음에 그러지.
예준이 바닷가에 가고 싶다는데. <laughs> 바닷가에 놀러 가고 싶대, 예준이가.
응? 그 요트 그걸 얼마나 가나?
아유, 이것도 사서 뭐 할게?
저쪽 당진이나
아유, 둘이 싸가려고?
아니 그 차를 싣고 그저 고무보트처럼 된 요트 있어. 그건 그런 건 비싸지도 않아. 그거 딱 싣고 가서 그 바다 들어가서 한가운데 가서 낚시하면 되지. <laughs> 근데 낚시할 시간이 있을까?
낚시하지도 못하면서
겨울에는 <laughs> 빨리 해야 되네. 아직까지는 겨울 아니면 시간이 없잖아.
이제 일출 나서 무슨 놈이 어디 꼼짝도 못하면서.
어디 뭐 진짜 <clears throat> 꼼짝도 못하니까.
힘들어. 아이, 가을에 걷어들일 때는 좋은데. <laughs> 걷어들일 때는 좋은데 지금 농사 질 때는 힘들어.
아니 뭐 감자 심는데 그거 조금 심는 건 뭐 종아리가 아프냐지.
아우, 막 뒷다리가 땡겨 이제 일 못하겠어.
근육이 자꾸 없어져서 그래. 작년하고 또 틀리지? 이제 해가 갈수록 이제 일 못해. 이렇게 하다가는 그냥 <clears throat> 나 먹을 거는 조금씩 해야지.
안 하다가 갑자기 하니까 그래.
뭘 안 해, 뭐 계속 했는데 뭐.
겨울에 놀다가
현주 쫓아다니면서 열심히 운동을 하라니까. 아, 오늘도 점심을 아주 잘 먹네. 어우, 저 사람들 지금도 저렇게 돌아다니네. 냉이가 얼마나 많어.
못할 쳤는데도 그래.
거름만 뿌린 거 아니야? 로타리까지 친 거야?
로타리 대충 쳤는데 냄새 나니까 쳐놨나 봐. 예준이가 돌아다닐 만도 하는데 그냥 애늙은이가 돼가지고. <laughs> 어찌 뭐 흥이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어.
나의 DNA를 닮은 거 아니야? <laughs> 저 엄마 아빠 흥이 없는 것 같은데. 아까 춤을 가르쳐주지도 않았을 텐데 누가 해? 지가 뭐 이렇게 손을 <laughs> 비비고 오면서
예준이 할아버지가 그래도 조금 흥이 계시나 봐. 있나 봐. 저거
아빠가 홀딱 벗고 냅다 뛰어야겠네, 고추밭에서. <laughs> 그걸 조회수 100만.
돈이 그렇게 좋아?
아니. <coughs>
내가 아빠한테 찍으라 해도 아빠가 아이 그냥 하라. 들어 나왔을 땐 대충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만찬을 해서 먹으면 <laughs>
아,
더 맛있고.
90년대 초지. 나연내로 이사 가면서 7월리 살다가 이제 나연내 그 과수원으로 가면서 이제 거기서 농사를 본격적으로 한 것 같아.
돌리밭 사고 했지 뭐.
아니, 나연내서부터 이제 뭐 도마도도 심고 막 그랬잖아. 그 밭에다, 나연내 밭에다 고추도 심고.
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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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서.
그럼 그때부터 그거 수확된 걸 장에다 판 거예요?
아니, 그때는 우리가 먹고 돌리밭 사가지고
나연내 밭에 <clears throat> 농사진 건 이제 우리가 심어서 먹고, 도일리 그 밭을 우리가 사면서
그때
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농사를 지은 거지. 그때가 93년도에 그 도일리 땅을 산 것 같아.
그냥 먹어요. 그때 살 때는 그 땅 사놓으니까 그렇게 좋더라. 얘. 그 조금해도.
객기에 나와가지고 직장생활해서 땅 샀다는 게 너무 진짜
아유, 근데 그 동네 그 할아버지가 그러더라고.
뿌듯하고 그냥.
아유, 저 그 긴 밭을 뭐 이렇게 비싸게 주고 샀냐고.
근데 그 당시에 땅 보러 다닐 때는 땅다운 게 없어서 다 비싸고 그냥 또 조금 싸다 한 데는 가서 보면 길이 없고 맹지고 그냥 그래가지고 그래도 그나마 이제 그건 동네 가운데가 있고 그래서
그게
이 다음에 거기다 집 짓고 그러고 텃밭 조금 하고 그러면 살면 되겠다 그러고 그거 산 거지.
그 당시에 땅을 보러도 많이 다녔어. 응?
아, 그래 많이 보러 다녔지.
원곡이고 뭐 칠원, 새마을, 신촌.
근데 우리는 이제 그걸 갖다 담보 잡혀서 이렇게 돈을 끊어들여서 이렇게 땅을 살 생각은 못 하고 돈이 없으니까 내 돈 주고 딱 그 돈 주고 살 생각만 한 거지.
아유, 우리가 뭐 투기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진짜 순수했던 거지. 저 어떻게 보면 고지식한 거지. 그냥 농사 지어 먹으려고.
내 돈 있는 돈, 그 돈에 딱 맞춰서 산 거야, 그게.
그렇게 빚을 내지도 않고 그냥
뭐 빚낸 것도 아니고 뭐 융자 받은 것도 없고 내 손에 든 거 그거 그냥
빚을 안 지고 그냥 하려고 요거만 딱 산 거지.
아무 물정을 몰라서 그렇지. <laughs> 물정을 몰라서 그렇지.
조금 생각을 바꿨으면은 이것도 다 장만을 할 수가 있던 건데, 그 대신 이제 저쪽 지금 우리 사는 집을 산 거야. 그 바람에. 이거 무리를 했으니까 다 산 거지.
집을 먼저 샀나?
이걸 먼저 샀지, 이걸.
이걸 먼저 사고 집을 샀었나?
그러고 저쪽 지금 사는 집을 산 거지.
배부르다.
아, 이거 잘 먹었네.
이것은 뭐 참치니?
무슨 도시락.
재밌게 보셨다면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꾹꾹.